저와 함께 오늘 유산소 운동 함께 배워보실게요. 유산소 운동을 진행하지 않았을 경우에 우리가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없기 때문에 심폐지구력 향상을 위해서라도 꼭 유산소 운동은 진행되어져야 합니다. 양손 똑같이 주먹 쥐어주실 거고 복부에 힘 동일하게 쥐어주시고 호흡 준비해 주시면서 러닝 시작! 뛰기! 네, 이때 발 뒤꿈치가 무겁지 않게, 몸이 무겁지 않게 가볍게 뛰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될 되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같이 힘을 내셔서 다음 동작 사이드 스텝으로 넘어가 볼게요. 사이드 스텝은 양손을 머리 위로 올리시면서 다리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이동해 주실 거예요. 같이 갈게요. And 하나, 둘, 셋. 이때도 복부 힘이 풀리지 않게 계속 주의해 주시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셔야 되고요. 마시고 내쉬고를 반복합니다. 내쉬고 and 마시고 다시 내쉬어요. 다음 동작은 풋 터치입니다. 손엔 삼각형 모양 만들어서 내 몸 위로 만세 들어주실 거고, 자, 오른 다리부터 우리 힘차게 앞으로 뻥 차올리면서 손과 같이 만나요. And touch. 내 발끝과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힘들다고 다리를 구부리거나 팔을 구부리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뻥뻥 쳐주셔야 되고요. 팔 벌려뛰기 진행해 주실 거예요. 유산소에서 팔 벌려뛰기가 참 빠지지 않고 꼭 들어가는데요. 그만큼 전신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인 유산소 동작입니다. 팔 벌려뛰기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높게 팔 드시면서 시작! 하나, 둘, and 셋! 호흡이 무너지지 않게 계속 호흡 정리해 주시고 복부 힘 주시고 천천히 차렷으로 이 동작 마무리합니다.